눈물 나, 눈물 나.
하나, 둘, 셋.
저기 빵집 아저씨인데.
어? 아, 그러네? 아까 그 빵집 아니야?
딴 빵집, 여기 빵집.
아, 그래? 너 빵 진짜 좋아하나 보다.
여기도 빵이 되게 유명하더라.
너 뭐 보고 확신한 거야?
저 집은 네, 저 집은 그냥 빵이고 여 집은 빵이야.
지금 그거 같아. 리액션 비디오.
아. <laughs>
간판이 저 집은 완전 빵이야.
진짜 강하게.
대문자 이따만하게 빵이라고 써져 있어.
빵.
빵과 빵이야.
어.
그러면 다음부터 아까 그렇게 얘기해. 빵집 아저씨. <laughs>
그래서 나랑 재경이랑 대화할 땐 그런단 말이야. 야, 빵! 이러면서 어느 빵? 빵! 이러면서 아, 빵 말고 빵!
Let's listen in to George Lindell. He was driving one of the cars involved in the collision that brought down those power poles.
Well, I was just driving down Northern Avenue, and all of a sudden, that's just minding my own business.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I was everywhere. Blowing up, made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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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I was like, boom, I was driving like a paintball. The worst part jumped up, and I was like, whoa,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The time and place you'll never know.
Reality hits you hard, bro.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와, 커.
우와, 예쁘다.
어.
우와!
하트.
뭐야?
아, 너무 마음에 들어.
블루드. 뭐야?
우와!
따라따.
어.
아니면 환불하세요. 그거 간절하지 않아서 그래 이러면서. 저 초가 어느덧 다 사라져가고 있어.
우리 먼저 불자.
그래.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산타 할아버지 생일 축, 아니 산타 할아버지 생일이 아니지.
하나, 둘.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이야.
아, 나 근데 너니한테 편지도 썼어.
아, 뭐야?
편지를 썼어?
어떤 게 더 떠게?
나 왠지 이거 같아요.
정답!
이거 대박이다.
이거 네 거야.
진짜?
와.
아.
그림도 그렸네? 대박. 여러분 그림을 직접 그렸어요. 막.
아, 대박. 아, 이게 네가 그린 거야?
그린 거야 이거.
내가 그린 건데?
아, 진짜?
고마워 도아. 정말 정성스럽다.
글씨도 내가 썼어.
야, 이거 수채하고 물감으로 그린 거야, 이거?
이것도 네가 그린 거야? 와, 대박이다. <laughs>
<laughs> 이건 내가 아니고 요 밑에 거랑 요거 하트 내가 그렸어.
아, 진짜 대박이다.
그래, 우리 철들지 말자.
응.
그래.
철들지 말자.
철 안 들래. 짠할까?
야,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이건.
짠.
잘 먹겠습니다.
대박. 이거 뭐지?
맛있네.
야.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씹히냐 이거.
과일 포크라서?
큰 포크 가져올까? 또?
야.
아니, 아니, 괜찮아.
이게 빵집 거지? 빵집 거 아니고.
어, 그냥 빵 찍어.
아, 진짜 맛있다.
야, 식었는데 졸라 맛있어.
아, 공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병서?
왜?
엄청 맛있다.
진짜야?
응.
왜지? 왜지? 왜 웃어?
그게 아니라 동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졸라 맛있다 이러놓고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To be continued.